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말고사 범위 연습문제 4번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는요. 주어진 상태에서 수소 기체의 비기체상수와 비부피를 계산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값에다가 값을 대입을 해서 풀기만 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비기체 상수부터 먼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기체 상수를 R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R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요 R star를 보편기체 상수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편기체 상수 값을 평균 분자량 값으로 나눠주면 그게 해당 기체의 비기체 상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8.314 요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수소 기체의 분자량은 기체 상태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킬로그램 단위로 답을 써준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4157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소 기체, 비기체 상수를 계산을 했고요. 비기체 상수라는 값은 기체의 종류마다 달라지는 기체 상수 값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비부피를 계산하라고 했는데요. 비부피, 다시 말해서 비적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비체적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쵸? 우리가 밀도의 역수 개념으로 생각을 할 거고요. 부피를 질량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비부피가 들어간 상태방정식 형태가 뭐가 있었냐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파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P분의 RT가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값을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R은 우리가 위에서 구한 수소기체, 비기체 상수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T는요, 온도가 지금 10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온도로 바꿔주시게 되면 어떻게 계산하실 수가 있느냐? 283.15 켈빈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압력은 1013 헥토파스칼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위를 적절히 환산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계산하기 쉽게 나타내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에서 줄 같은 경우에는 뉴턴과 미터의 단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단위들을 전부 정리를 해주시고 계산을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느냐? 11.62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요. 단위는 비부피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피 단위를 질량으로 나눈 이러한 단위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500헥토파스칼의 고도에서 영하 20도인 공기덩이가 있습니다. 이 공기덩이의 온위를 계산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또한 이 공기덩이를 700헥토파스칼의 고도까지 단열적으로 하강시켰을 때의 온도도 계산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온위라는 것은 어디에서의 온도라고 이야기를 했죠? 1000헥토파스칼에서의 온도를 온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온위를 구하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온위를 세타라는 기호를 쓴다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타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요 값은 우리가 상수이기 때문에 계산을 하면 얼마로 나오느냐? 0.286의 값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T는 얼마를 대입해 주시면 되죠? 영하 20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 더하기 273.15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곱하기 1000헥토파스칼일 때의 온도를 지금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 1000이 들어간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때 이 온도에서의 압력이 지금 500헥토파스칼이기 때문에 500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0.286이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 친구들을 계산을 해주면 어떤 값이 나오느냐? 308.65 켈빈이 나오게 되고요. 우리가 이거를 섭씨로 바꾸게 되면 35.5도 정도의 온도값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즉, 1000헥토파스칼에서의 높이, 지상, 지표면에 가까운 높이죠. 그 높이에서의 온도가 35.5도인 공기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표면에서 35.5도였어요. 자, 그 친구를 700헥토파스칼로 올려. 자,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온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오히려 얘 35도보다 작은 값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길 또 이제 쭉 해서 여기가 500헥토파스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때 온도가 지금 영하 20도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500헥토파스칼에서 700까지 단열적으로 하강을 시킨 요 상황에서의 온도를 계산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당연히 영하 20도보다는 온도가 높아지게 될 거고요. 요 값보다는 온도가 낮은 그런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온도도 역시 요 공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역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는 오히려 우리가 온위 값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위 곱하기 700 헥토파스칼 고도일 때고요. 대신에 여기 위에 값이 바뀌게 되죠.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온위에다가 얼마를 넣어주시면 될까요? 308.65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모든 건 우리 절대온도 단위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278.72 켈빈이 나오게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단위를 환산을 해주면 5.6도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즉, 여기 700 헥토파스칼 고도에서는 5.6도의 공기덩이가 될 것이다 라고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요. 다음 문장의 참 거짓을 판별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상대 습도에 대한 내용인데요. 상대 습도가 30%인 공기 A와 상대 습도가 50%인 공기 B가 있을 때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는 공기는 B다. 단 A와 B의 전체 이 친구는 지금 수증기의 질량을 물어볼 거예요. 자, 얘는 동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대 습도의 정의를 볼게요. 선생님 상대 습도를 그냥 RH라는 약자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RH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정의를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수증기량, 내가 가질 수 있는 최대 수증기량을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수증기량을 현재 수증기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100을 곱해준 그 값을 우리가 상대습도라고 얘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A와 B라는 공기덩이가 있어요. 얘가 A고 얘가 B야. 여기에 들어있는 수증기의 양은 지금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냥 수증기량을 혼합비라고 하겠습니다. 기호를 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에는 요만큼의 혼합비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혼합비도 이렇게 똑같이 정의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상대습도의 정의에서 수증기량을 뭘로 나눠준다? 포화수증기량 값으로 나눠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포화수증기량은 뭐에 의해 결정이 되는 거죠? 그쵸. 공기덩이의 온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즉, 이 값이 둘이 같을지라도 이 값은 둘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죠. 됐나요? 근데 이 값을 다르게 하는 요인은 뭐가 있다? 온도가 있다는 얘기예요. 즉, A라는 공기덩이랑 B라는 공기덩이의 온도가 다르게 되면 뭐가 바뀔 수 있어요? 이 포화수증기량의 값도 바뀔 수가 있게 되고요. 따라서 얘가 같을지라도 얘가 바뀌게 되면 상대 습도는 충분히 달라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상대 습도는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수증기가 많다 그래서 무조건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공기 A랑 B가 있다면 B가 습도는 더 높아요. 그렇지만 B가 가질 수 있는 수증기량, 즉 포화 수증기량이 그만큼 작다면 B의 습도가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에 따른 포화혼합비가 다음과 같을 때 25도인 날 수증기 혼합비가 지금 이거란 얘기죠. 공기덩이의 혼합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상대 습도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한 거랑 똑같아요. 상대 습도는요, 포화 혼합비분의 혼합비에다가 100을 곱해준 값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25도일 때 포화 혼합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디 있느냐? 여기 있네요. 25도일 때는요, 최대 20g까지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건조공기 1kg에 내가 수증기가 최대 20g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수증기는 7g이야. 자, 그럼 얘를 곱하기 100 해주면 몇 프로가 나오겠어요? 35%가 지금 상대 습도다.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도가 일정한 상태에서 혼합비가 줄어든다면 상대 습도는 어떻게 변하는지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온도가 일정하다라는 거는 뭐가 일정하다라는 얘기예요? 포화 혼합비는 일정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 습도의 정의에서 이 값은 지금 일정해요. 자, 그런데 요 분자값이 줄어들어. 혼합비가 줄어드는 거니까. 자, 그러면 상대 습도는 어떻게 돼요? 줄어들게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입니다. 지면에서 온도가 40도이고 상승 응결 고도, LCL이죠. 이 고도에서 이슬점 온도가 20도인 공기덩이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환경 기온 감률은요, 1000m당 8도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조단열 감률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값 1000m당 10도, 습윤 단열 감률은 1000m당 6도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표에다가 다음 값을 넣으시고 그리고 그래프를 작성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온도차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공기덩이에서 환경 온도를 뺀 값을 여러분들이 그냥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0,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 여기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 표에다가 값을 넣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막막하시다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X축은 우리가 온도로 나타낼 거고요. 그리고 Y축을 고도로 여러분들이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X축에 있는 값들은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눈금을 정해주시면 되고요. Y축도 마찬가지로 요 고도 값이 전부 들어가게끔 눈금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찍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표면일 때 공기덩이가 40도예요. 자, 그러면 온도를 오른쪽으로 갈수록 내가 크게 할 거니까 여기가 40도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충분하다는 얘기죠. 40, 30, 20. 자, 이렇게 쓸 거고요. 지표면이니까 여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1000, 2000, 3000, 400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표면에서 공기덩이 40, 1000에서 30, 2000에서 20, 3000에서 14. 그러면 요 사이값의 눈금을 여러분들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4000에서 8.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로 환경온도도 그려볼게요. 환경온도는 다른 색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면일 때 40 똑같아요. 자, 그리고 1000에서 32예요. 한 이쯤에 오겠네요. 그리고 2000일 때 24, 3000일 때 16, 4000일 때 8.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7000까지 그려주시면 되고요. 각각을 직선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마 그림이 그려지시게 될 건데요. 하늘 색깔은 환경 곡선이고요. 그리고 초록 색깔은 공기덩이의 온도 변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환경 온도는요, 똑같은 비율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쵸? 1000m당 8도씩 줄어들기 때문에 그림을 보시면 얘가 기울기가 쭉 똑같이 일정하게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공기덩이는요, 고도 2000m에서 기울기가 바뀌었어요. 그쵸? 자, 그 말은 우리가 2000m에서 뭐가 일어났다라는 걸 알 수 있느냐? 바로 응결이 일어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문제를 한번 다시 볼게요. 지면에서 온도는 40도였어요. 그런데 상승 응결 고도에서, 즉 여기에서는요, 응결이 시작이 된다라는 얘기고요. 다시 말해서 공기덩이의 온도랑 뭐랑 똑같은 거예요? 이슬점의 온도가 똑같아지는 높이를 우리가 LCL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응결이 시작되는 거야. 자, 근데 그때 이슬점 온도가 20도래요. 그 말은 고도가 2000m일 때 지금 공기덩이가 20도잖아요. 그러니까 공기덩이가 40에서 20으로 온도가 줄어들었어. 근데 이게 이슬점 온도랑 만 똑같네. 아, 그럼 여기가 LCL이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바탕으로 해석하면 훨씬 더 쉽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 벌써 나왔네요. 위 환경에서 상승 응결 고도는 얼마다? 2000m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얘를 그래프를 조금 더 해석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는 LCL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는 우리가 습윤 단열 감류를 타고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습윤 단열 감류를 타고 올라가다가 주변 곡선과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 4000m가 되는 요 지점. 이 지점 이후로는요, 주변보다 공기덩이의 온도가 훨씬 더 어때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이 훨씬 차갑고 공기덩이는 뜨거우니까 쉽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높이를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 LFC다, 자유대류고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위에서부터는 전부 어떻게 된다? 바로 자유대류가 일어나서 높은 적운 형태의 구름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죠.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안정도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CL 아랫부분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환경 기온 감률이랑 공기덩이의 기온 감률을 봤을 때 보면 요 아래 상태는 무슨 상태인 거 알 수 있어요? 조건부 불안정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조건부 불안정이 어떤 상태였어요, 여러분들? 자, 얘가 건조야. 아, 여기다가 써야겠다. 건조. 자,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친구를 습윤이라고 하겠습니다. 단열 감률. 자, 그러면 요 사이에 뭐가 위치할 때, 기온 감률이 위치할 때 요 상태를 우리가 조건부 불안정 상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러한 대기층을 지나는 공기덩이가 건조하냐 아니면 축축하냐, 포화 상태냐에 따라서 건조 단열을 타고 갈지 습윤 단열을 타고 갈지를 결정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공기덩이는 건조선을 타고 가고 있고요. 하늘 색깔은 기온 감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건부 불안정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습윤 단열 감률보다 낮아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이 문제에서 제시된 상황을 보면 기온 감률은 얼마예요? 문제에서 8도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쵸? 1000m당. 자, 건조는 얼마씩 줄어든다 그랬어요? 10도씩 줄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습윤은요?
습윤은 6도씩 줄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이 문제에서 주는 상황 자체가 이미 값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건부 불안정 상태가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 자, 그렇다면 LCL 아랫부분은 우리가 무슨 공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공기 덩어리가 건조한 상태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건부 불안정이지만 건조 공기이기 때문에 안정한 상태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공기덩이가 아직 응결이 안 됐잖아. 그러니까 건조 단열을 타고 가기 때문에 안정한 상태다. 그럼 안정한 상태라는 거는 뭐예요? 얘가 강제로 상승이 일어나야 하는 어떤 외부적인 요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전선을 타고 가거나 뭐 산맥을 만난다던가 이러한 외부 요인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LCL 이후에서는요. 여기서는 응결이 시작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이 이후로는 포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습윤 단열선을 타고 가는 케이스죠. 그럼 그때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기로 했어요? 조건부 불안정 중에서 이제 불안정인 거예요. 그쵸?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불안정한 상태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기상현상은 이슬비냐 뇌우냐라고 물어봤는데요. 이슬비는 뭐라고 해석하시면 되냐면 층운, 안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환경이니 라는 걸 물어보는 거고요. 뇌우는 뭐예요? 적운이 혹은 적란운과 같이 엄청 거대한 구름 있죠. 이런 친구들이 만들어지면 우리가 뇌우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일단 LFC 이후로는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구름이 어때? 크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LCL에서 이제 응결이 발생을 하면 여기에서 강제적으로 상승하는 요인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서도 뭐가 만들어질 수 있다? 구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슬비는 층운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 자, 그럼 여기에서는 뭐가 관찰될 수 있다? 뇌우가 관찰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연습 문제 4번을 한번 풀어보셨고요. 여러분들이 단열선도 파트는 특히 더 연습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